네, 시작해 봅시다. 오늘 우리 할 부분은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로 맞춰질 거예요. 설명 잘 들어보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먼저 해당 부분들을 읽어보고 아, 이게 대충 어떤 의미겠구나 미리 한번 짐작해 본 상태에서 설명을 드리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시작합시다. Alright, said Harry. Alright. 알았어요. 알겠다고요. 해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Uncle Vernon sat back down. 자리에 다시 앉았어요. Breathing like a winded rhinoceros and watching Harry closely out of corners of his small, sharp eyes. 자, 자리에 앉으면서 뭐처럼 지금 숨을 쉬고 있냐면 숨이 찬, 여기에 winded 이렇게 있고요. Winded. 뜻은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나오겠지만 숨을 막 헐떡헐떡 씩씩거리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씩씩거리는 코뿔소처럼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래서 씩씩거리는 코뿔소처럼 숨을 몰아쉬며 그리고 해리를 아주 가까이에서 쳐다보면서 뒤로 물러나 앉은 겁니다. 자, 그런데 가까이서 쳐다봤는데 계속해서 여기 설명을 하고 있어요. Out of the corners of his small, sharp eyes. 그러니까 그 사람의 그 삼촌의 작고 날카로운 눈, 구석 밖으로 이렇게 지금 해석이 되겠는데 어떤 장면인지는 상상이 갑니까? 그러니까 삼촌의 눈, 아주 작고 예리한 눈으로 이렇게 째려보는 거야. 해리를 아주 가까이서 이렇게 쭉 째려보면서 씩씩거리, 코뿔소처럼 막 씩씩거리면서 자리에 이제 삼촌이 앉은 겁니다. 상상이 되시나요? 어떤 장면인지? 자, 계속 한번 볼게요. Ever since Harry had come home for the summer holidays, Uncle Vernon had been treating him like a bomb that might go off at any moment. 여기까지만 먼저 좀 볼게요. 자, ever since는 한 개 덩어리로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참 좋아요. 뭐뭐 한 이후로. 근데 뭐 한 이후로냐? 여기 나와 있는 주어가 동사 동작을 한 이후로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래서 해리가 여름 방학을 맞아서 집에 돌아온 이후로 쭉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Uncle Vernon, Vernon 삼촌이 여기 말하는 him은 해리겠죠? 해리를 뭐처럼 다루는 거예요. 뭐처럼 대접하는 겁니다. 뭐처럼 뭐 이렇게 대우하는 거예요.
뭐처럼 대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아요. Treat A like B 이렇게 보이면 A를 B처럼 취급하다, 다루다, 대우하다, 대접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The bomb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폭탄이에요. 폭탄. 그렇죠? 폭탄처럼 해리포터를 막 취급한 거야. 근데 이 폭탄이 또 어떤 폭탄이냐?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 that might go off at any moment. At any moment 이러면 뭐 수시로 언제든지 언제나 이런 말이잖아요. At any moment도 ever since처럼 한 개 덩어리로 기억하면 참 도움 많이 됩니다. At any moment 뜻이 뭐라고요? 네, 항상, 언제나, 수시로, 언제든지 이런 말이에요. Go off 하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해 두면 좋은데 go off 하면 지금 여기서는 go off 하면 뭐 폭발하다, 갑자기 펑 터지다 이런 말로 지금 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설명해 주고 go off 가지고 얘기를 합시다. That might go off at any moment 이러면 언제든지 터질 수 있는 폭탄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go off를 가지고 잠깐 좀 얘기합시다. Go off 이러면 우선은 어떤 일이 벌어지다, 무엇 무엇이 폭발하다, 이것을 1차적으로 먼저 좀 기억하세요. 그 다음 go off 다음에 여기 바로 뒤에 somebody 이런 식으로 나오면 somebody. 자, 이러면 이건 뭔 소리냐면 누군가가 싫어진다. 또는 뭐 여기에 something도 가능하겠죠. Somebody나 something. 뭔가가 뭐 시들해진다. 마음이 좀 떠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he went off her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면 이런 말이 되겠죠. 그가 그 여자에 대해 마음이 떠나버렸다. 그 여자가 싫어졌다. 이런 말이에요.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기 뭐 job 이렇게 되어져 있으면 he went off his job 이렇게 말을 하면 자기 직업이 이제 싫어졌다 이런 말인데 여기에 전치사 on을 딱 갖다 붙이면 이건 또 무슨 말이 되냐면 여기 자, 그러면 여기서는 his job이란 게 약간 좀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전치사 on을 집어넣어 가지고 he went off on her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건 약간 의미가 살짝 달라요. He went off on her. 약간 발음하기가 좀 어렵나요? Off on, off on. He went off on her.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여자한테 갑자기 막 승질을 낸다 소리입니다. 야야야! 소리치면서 갑자기 승질 낸다. 버럭, 짜증낸다, 화낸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go off 같이 좀 봐주면 좋겠고요. 자, 어쨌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쭉 얘기를 하자면 어떤 말이 되냐면 Uncle Vernon이, 그러니까 Vernon 삼촌이 이렇게 언제든지 빵 터질 수 있는 폭탄처럼 해리를 대우했다, 대접했다, 취급했다 이런 말이에요. 왜냐하면 Harry Potter wasn't a normal boy. 해리포터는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도대체 어땠는가 한번 볼까요? As a matter of fact, 사실은 자, 여러분들 in fact 이것도 뭐 사실은 이런 말도 많이 쓰여요. 근데 여기 있는 요 한 덩어리 as a matter of fact, as a matter of fact 이것도 사실은 실은 이런 말인데 뒤에 나오는 이야기에 약간 좀 이렇게 집중시키려고 약간 좀 말을 조금 길게 해서 사실은 말이야 뭐 이런 뉘앙스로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As a matter of fact, 사실은 he was as not normal as it is possible to be. 자, 약간 좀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약간 문법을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문법 위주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약간 해석 위주로 얘기를 하기 위해서 문법 얘기는 가급적이면 좀 치울게요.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중1, 중2 또는 약간 중급 수준 그쪽으로 들어가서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가능한 정상이 아니었다. 어떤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정상과는 거리가 완전 멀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이야기가 조금 쉬울 겁니다. 좋습니까? 계속 갑시다. 도대체 왜 그럴까? 우리가 다 알고 있죠? Harry Potter was a wizard. Wizard가 뭐예요? 마법사란 말이에요. 마법사인데 아직 설명이 덜 끝났네. 어떤 마법사냐? A wizard, fresh from his first year at Hogwarts School of Witchcraft and Wizardry. 자, 그래서 요거는 그 마법 학교예요. 마법 호그와트 학교죠. 뭐, 마법 호그와트 학교에 여기에 Wizard Fresh, 이거는 뭐 마법 1학년. 아, 1학년을 freshman 이렇게 말하거든요. Freshman. 이거는 대학교 1학년 또는 뭐 상급 학교 1학년을 말해요. 예. 그래서 a Wizard Fresh 1학년입니다. 1학년. 그런데 여기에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Witchcraft and Wizardry 호그와트 학교에, 아따 복잡하다 씨. 호그와트 학교에 처음 공부를 시작한 마법 1학년이었어. 마법사였어. 뭐 그렇게 지금 이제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 and if the Dursleys were unhappy.
To have him back for the holidays, it was nothing to how Harry felt. 아, 요거는 뭐를 나타내기 위한 거냐? 문법은 아니지만 그냥 독해를 위해서, 우리 이해를 위해서 간단한 요 정도는 좀 알아둡시다. the를 이렇게 딱 쓰고요. 어떤 집안 사람들의 이름을 이렇게 쓰는 거야. Dursley. 이게 지금 Dursley 삼촌이랑 뭐 이 삼촌들이잖아요. 삼촌이랑 숙모랑 그 두들리 걔들 집 사람들이잖아요. 거기다 s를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 이 집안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만약 Dursley 집안 사람들이 해리포터가 방학을 맞아 집에 돌아온 게 못마땅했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야. 뭐에 비해서? 해리가 느낀 거에 비해서는 사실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둘 다 싫어. A는 Dursley 가족이라 치고 B는 해리포터이라고 칩시다. 둘 다 지금 불편하고 싫어, 힘들어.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되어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우선은 오늘은 이런 걸 조금 더 초점을 맞추면 좋겠어요. 이렇게 두 개의 단어가 합해져서 한 개의 의미를 만들어내는 거. At any moment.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그 다음 as a matter of fact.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문법은 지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하기엔 여러분들한테 너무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아까 또 뭐가 보였었는데 어디로 갔는지 지금. 그래요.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리고 이런 거 out of A. 자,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 물론 go가 가지는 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다음 off가 가지는 또 다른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이 단어와 이 단어가 합해졌을 때 생겨나는 새로운 단어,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뭐 구어 동사, 구어 동사 또는 뭐 이어 동사 이런 말 또는 삼어 동사 이런 말들을 듣게 될 건데 얘들은 한 덩어리로 암기를 해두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단어의 뜻 따로 찾고 이 단어의 뜻 따로 찾는 이런 식으로는 해나갈 수가 없거든요. 해석이 올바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얘들이 go off라는 게 한 덩어리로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낸다를 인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했던 말 그대로 다시 얘기를 하자면 at, 전치사 at가 갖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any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어요. moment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그 각자의 의미를 따로따로 따로 해석을 해가지고는 이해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핵심적으로는 at any moment. 이게 지금 하나의 덩어리로 쓰였다, 하나의 chunk로 쓰였다를 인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어 숙어, 숙어라는 얘기 들어봤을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뭐 3어동사, 2어동사 이런 식으로 기억하는 것보다 차라리 숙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고요. 그래서 at any moment가 하나의 덩어리로 내가 인지를 하고 암기를 좀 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읽어서 여러분들 카톡에 녹음을 해 둘 테니까 내가 읽은 거에 더하기 7초, 그 다음 더하기 9초 요 형태로 limit line을 둘게요. 여러분들도 음성 녹음해서 올려보도록 하세요. 자, 여기까지 해놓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